다리 위에 네 형제. 옛날 부모를 일찍 잃은 네 형제가 있었습니다. 흉년이 들자 결국 서로 흩어져야 했습니다. 살아서 다시 만나자. 부모님 묘 앞에서 꼭 다시 보자. 그들은 눈물로 약속을 나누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십 년 뒤 네 형제는 약속대로 마을 다리 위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첫째는 떠돌이 짐꾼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부자는 못 됐지만 무거운 짐을 지며 많은 사람을 도왔어. 둘째는 학문을 닦아 관리가 되었습니다. 권세보다 중요한 건 백성의 고통을 덜어주는 일이더군. 셋째는 장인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무너진 다리를 고쳐 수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건널 수 있었지. 그리고 막내는 부모님 묘를 지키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형들이 돌아올 날을 믿고 혼자라도 지켜왔어. 형제들은 다리 위에서 서로의 손을 맞잡고 울었습니다. 첫째가 말했습니다. 우린 각자 다른 길을 걸었지만 결국 다시 이렇게 모였구나. 둘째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부모님이 남겨주신 건 재산이 아니라 형제라는 인연이었어. 셋째도 말했습니다. 우리의 땀과 수고가 모여 마을도 다시 살아났네. 막내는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절대 흩어지지 말자. 앞으로는 늘 함께하자. 그날 이후 네 형제는 서로의 재능을 모아 마을을 돕고 부모님의 뜻을 이어 따뜻한 삶을 살았습니다. 형제애는 떨어져 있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이어지는 가장 큰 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